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 한인 언론인 협회의 기자로 있는 김선우라고 합니다. 네, 오늘 교수님 만나 뵙고 여러 가지 좀 질문들을 드리고 싶은데요.
반갑습니다.
먼저 교수님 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실까요?
네. 저는 인하대학교 기계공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리키고 있는 이승배 교수라고 합니다. 어, 현재는 인하대학교 내에 있는 미세먼지 센터장을 맡고 있고요. 건설기계공학과 과장으로 어, 우리 인력양성사업단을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은 문제잖아요. 근데 미세먼지 연구센터에서 연구센터장을 역임하고 계신다는데 거기에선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미세먼지가 이제 주변 환경과 관련된 그 요인이 많고, 어, 외부 미세먼지 발생 어, 연구, 또 생활 미세먼지, 뭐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그런 생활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어떤 제품 개발에도 주력하고 계신가요?
네, 현대인이 제일 그 많이 시간을 보내는 곳이 이제 실내고, 어, 우리나라는 그 주거 환경이 주로 아파트 문화이기 때문에 어, 아파트가 그 많이 밀폐돼 있고 요리할 때 발생하는 이제 냄새뿐만 아니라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어, 미세먼지를 배출할 수 있도록 후드를 사용하더라도 미세먼지가 굉장히 그 줄어들지 않고 건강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드가 다 공동 덕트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어, 한 집이 후드를 쓰기, 여러 집 쓰기 시작하면 이제 공동 덕트가 이제 지나가는 풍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안 빨리기 시작하죠. 기존에 있는 후드는 이제 충분히 이제 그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또 이제 아무리 이제 그 어, 파워를 높여도 어, 이 소음 때문에 어, 빨리지도 않고 배출되지도 않고 또 굉장히 그 불편한 소음을 만들고 또 소비 전력도 굉장히 많이 이제 어, 그 소비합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점에 이제 주안점을 둬서 그 농도에 따라서 무조건 배출하는 후드, 소음이 없는 후드, 소비 전력이 어, 절반 이상을 저감된 후드. 그래서 이 세 가지 점을 다 만, 만족하는 그런 그 주방 후드를 이제 최근에 그 미, 저희 미세먼지 센터에서 어, 오랫동안 어, 연구해온 결과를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사실 이 주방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하고 그것이 주부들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이 제품이 이렇게 나왔다면 어, 주부들의 건강을 지켜주는데 그리고 실내 공기의 질을 개선하는데 굉장히 좋은 청사진이 될 것 같은데요. 그 제품을 빨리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교수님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물론이죠. 네.
네, 그럼 한번 그 제품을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교수님?
여기는 이제, 어, 사실 이제 기계에서 나는 소음 레벨을 측정하는 무향실이라고 하는 거고요. 생활하면서 듣기 어려운 작은 미세 소음도 측정할 수 있는 이제 방입니다. 양쪽에는 이제 그 바람이 이제 통과할 수 있게 돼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자동차에서 뭐 백미러 때문에 나는 소리, 뭐 윈도우 내렸을 때 나는 소리, 그런 거를 이제 측정하기 위해서 그 물체를 갖다 놓고 물체 그 지나가는 유동 때문에 생기는 그런 소리를 이제 측정하는 이제 그 목적으로 쓰는 무향풍동 겸, 겸하는 이제 곳입니다.
오, 완전 신기한데요. 그럼 교수님 여기서 아까 말씀해주신 그 생활형 주방 후드를 개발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그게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제가, 어, 교수님 오신다고 그래서 제가 후드를 이제 두 개를 설치했습니다. 하나는 일반 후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개발한 후드가 이제 오른편에 있습니다. 일반 후드를 틀어가지고 바람이 어떻게 나오고, 그 다음에 소비 전력이 얼-, 얼마가 되고 소음이 얼마가 되는지 잠깐 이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저희가 개발한 후드를 또 동작해가지고 똑같은 걸 한번 시연을 해볼까 합니다. 네.
아, 네. 기대됩니다. 빨리 보여주세요.
네.
예, 이게 지금 일반형 후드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지금 제가 여기다 손을 한번 대보니까 어머, 힘을 뺐는데도 팔이 그냥 공중에 떠 있을 정도로 바람이 센데요.
네, 네. 굉장히, 네, 풍량이 굉장히 많죠.
네, 시끄럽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떤 문제가 있고 소음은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 교수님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어, 요 소음을 이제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sound level meter로 이제 재겠습니다.
아, 이게 소음 측정기군요.
네. 그래서 후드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떨어져서 이제 측정하면 되고요.
네.
제가 간이로 이렇게 움직이면 팔 데시벨 정도 되고, 그, 이 후드가 이제, 어, 밑에 있는 오염된 걸 잘 빨아들여야 되잖아요.
거의 한 오십팔 데시벨 정도가 나오는 정도의 소음이네요. 네.
그래서 이제 풍량도 중요하지만, 어, 잘 빨아들이는 걸 보기 위해서, 어, 제가 요 물티슈를 가져 준비했는데, 이제 물티슈를 던지면 붙어야 되겠죠.
아, 물티슈군요.
잘 빨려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되는지.
네.
그래서 이렇게 던지면 이게 못하, 못하고 있는 거죠.
어, 이게 지금 빨아들이지를 못하는 것 같은데.
바람은 풍량 많은데 잘 안 붙죠.
네. 네. 어, 그러면 이 정도면 뭐 그냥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일반 먼지도 빨아들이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이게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다른 바람은 많이 빨아들이는데 넓게 필요한 부분에서는 잘 못 빨아들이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 네, 그런 점이 있네요.
네. 그리고, 어, 여기 이제 소비 전력은 이쪽에 이제 표시되어 있는데 맨 밑에 있는 게 이제 소비 전력 수치입니다. 백이십팔 와트쯤 됩니다. 그죠? 네.
음.
그래서 이 후드는 소비 전력이 백이십팔이고 소음이 한 오십팔 데시벨 되는 그런 후드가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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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전력 사용량도 높은 편이네요.
높은 편이죠. 저희가 개발한 후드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후드고요.
네, 이게 바로 교수님이 어, 개발하신, 야심차게 개발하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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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후드는, 어, 자기가 미세먼지 농도를 자기가 측정을 해서 자동으로 이제 공기 상태에 따라서 또, 어, 풍량을 많이 보내기도 하고 또 적게 보내기도 하고 그런 이제 후드가 되겠습니다.
어. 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임의로 이제 풍량을 올리면은 이게 이제 천천히 올라갑니다.
네. 네.
그래서
어머, 바람이 아까 일반 기존의 후드보다는 훨씬 약한 느낌이에요.
약간 느낌이, 근데 점점 세지죠.
네. 네.
네, 요 후드의 소비 전력은
어머, 전력이 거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정도예요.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 네, 네, 현재는 그렇고요.
네.
그리고 이제 소음도 한 사십, 한 팔, 구 데시벨 요 정도 됩니다.
네. 어우, 소음도 제가 봤는데 사십팔, 구 데시벨 정도면 엄청난 차이인데요.
엄청 차이죠. 그 오염 농도가 이제 얼마인지 표시하는 이제 십삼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네.
네, 그것에 맞춰서 이제 풍량이 조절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 이제 붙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네. 아, 네. 어머!
<laughs> 이거는
아니, 이 물티슈 지금 상당히 무게도 무거운데 이게 그냥 탁 붙어버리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아까 그 후드 이상의 그런 흡입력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소음은, 어, 굉장히 낮고 소비 전력은 보는 대로, 어, 한 사분의 일 정도.
네. 네.
그 다음에 공기 상태는 이제 공기 상태에 따라 이렇게 이제 지금은 사십 좀 올라갔네요.
어머. 네. 어.
그래서 자, 자동으로 이제 자기가 작동하는 거고.
어, 이게 지금 공기 상태가 좋다고 표시하는 거죠? 이 초록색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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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는
아, 네. 이게 시중에 이제 시판이 돼야 되잖아요.
네,
언제쯤 시판이 될 건지 그런 계획은 가지고 계세요?
네. 이제 시월 중에, 어, 이제 요새 크라우드 펀딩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소비자들이 그, 어, 원하는 소비자들한테 이제 저희가 구매 신청을 받아서 이제 양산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양산은 한 십일월 말쯤에 소비자들, 원하는 소비자들께 이제 설치해 드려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그러면 십일월 말부터는 이 좋은, 좋은 신제품을, 먼지를 확실히 잡아주고 공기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이 주방 후드를 십일월부터 선착순으로 그냥 만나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저 일 번으로 예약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은 연구 개발하시고 좋은 제품 보여주신 이승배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